그건 안 이따가 해주죠.
세 개짜리입니다. 예, 그렇고. 그럼 이제 이 작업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네 시에 하라고 했으면 네 시에 해야지.
아, 요거는 포에 하는 게 자기가 넣, 넣는 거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예, 작업 과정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한 공 남겨놓은 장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이 미터 정도.
이 미터.
이거 한 이 미터 정도. 이거 다이너마이트 발판은 폭약 액이잖아요. 다이너마이트가.
네.
이거, 이거, 이거는 약액, 약액.
액이야, 액, 액체.
예. 어떤 화학 약. 이게 겔파쇄 약이고, 이게 이제 하나 집어넣는 거예요.
아, 이 액체.
저거하고 같이 섞여서 이제 예,
벗기면 팽창력이 막 가기 때문에 그 압력으로 이제 팽창.
이게
저 고양이 특허를 내셨네.
이 겔파쇄 특허예요.
아,
저기 오시라 그러고, 선생님. 그러시고.
아, 저기 체육관 가시는데 네 시까지 오시라고 했어요. 네 시.
그럼 네 시 하면 되지, 네 시. 아니, 이거는.
어, 그냥 세- 시간 약속
아, 예.
예, 요거는 작업 과정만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때 네 시에 하기로
그 양반만 오셔도 돼요.
됩니다. 누르는 건 네 시에 눌러도 됩니다. 조금 전에 한 건 연소제고요. 그거를 이제 그 화약으로 쓰는 경우도 있고, 여기처럼 화약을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연소제로 대체하는 경우도 있고, 주 약재는 여기 있는 이게 이제 겔 약액입니다. 이게 하는 역할은 이제 부피가 팽창하면서 돌을 찢어주는 팽창 기능, 그리고 또 외감이 기토학에서 발생된 소음 진동을 억제하는 억제 기능, 그렇게 해가지고 십 년 동안에 한 오십 건 했는데, 한마디로 이제 뭐 문화재라든가 무슨 동물이라든가 사람이라든가 가까이 있어서 팔, 발파할 수 없는 구역, 그런 구 안에서 한 오십 건 한 실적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그냥 넣는 거예요?
예.
소금이랑 아래다 녹여놓고.
뭐 들어가면서
터지는.
그건 뭐예요? 흙이에요?
예, 일반 흙입니다.
모래나 이런 거.
어, 막는 거야, 이제?
예. 예, 막습니다.
그렇지, 막아줘야죠.
예, 전색이라고 그러죠.
맞아요.
원래 저기 저, 저,
옛날에는 비닐봉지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예, 그게 안고입니다.
예.
예.
예. 자연, 자연하게. 한 개에 얼마?
폭은 어느 정도?
사십오, 사십오 밀리미터, 사십오 밀리미터, 오십, 오십이 밀리미터.
오십, 오십이 밀리미터. 오십이 밀리미터에서 다양하고, 어,
저, 저, 저기 서민장 밑에 그 서민장 저거로. 좀 이따 이제 소음은 좀 있는데 진동은 좀 나고요.
두 개, 두 개, 두 개.
지금 요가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렇게 해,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걸 이제 얹은 겁니다.
지금 몇 개 넣어놨어요? 하나, 둘.
두 개, 두 개.
아, 두 개, 두 개입니다. 그래서 요 일대 돌 깨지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겁니다.
아니, 구멍이 몇 개예요, 총 여기?
네 개인데요. 샘플로 혹시나 몰라 막힐 거 계산해서 네 개 뚫어서 두 개 하고, 이제 뚫다 보면 막힌 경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요거 좀 도와주시고, 요 위로 올라오게 해주세요. 예, 예.
깊이가 안 들어가고. 그래서 뚫다가 올리면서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요 위에다만 얹어 주십시오. 예, 여기다가 얹어 주시면 됩니다.
두 개씩 두 개씩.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개 뚫었는데 혹시나 해서 두 개 뚫은 거예요.
됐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두 개, 두 개.
이 돌 다 그러려면 얼마나 해야 돼요?
기간이요?
예.
기간 한 칠 일에서 십 일 보고 있습니다. 이 돈하고 여기 정화조하고.
열을? 이번 달에 비가 와도 하는 거예요?
뚫는, 뚫는 시간만 걸리는구만, 뚫는 시간.
예?
그쵸.
비가 와도 하는 거예요?
예, 비가 와도 다 합니다.
뚫는 시간은 뚫으시고, 이제, 그 다음에 긁어내는 시간도 있고.
이거 하나 뚫는데, 예, 뚫어서 이제 하면은 긁어내는 시간이 있습니다.
뚫는 거는 그 아들이 저기 하루에 엄청 많이 뚫는다.
저거
한 이백 봉에서 한 삼백 봉 정도 뚫어요.
아시기가 뭐지?
네, 그래가지고 때문에.
예.
지금 몇 개 뚫어놨어, 총?
열두 개요.
그래서 그날 그냥 안
예, 오늘은
아,
뚫었어?
보여주기 위한 것만 한 거고, 본시공은 예, 저리 샘플,
저쪽에 많이 뚫어놨습니다.
전쪽에 다 몇 개 뚫었냐고, 그러니까.
샘플을 보여드린 거.
저쪽에 한 일 미터밖에 안 뚫었어요.
몇 개나 뚫었냐고, 그게.
몇, 뭐, 몇 개, 몇 개 안 뚫었어요.
예, 이건 보여주기 위한
왜 안 했어?
기름차가 늦게, 기름차가 늦게 와가지고, 아, 두 시간 만에 와가지고.
시범것만. 예.
어, 이게, 아이고.
아유, 내가 아직 기름차 때.
아, 기름차 여기 주유소에다 불러오는 경유 아니야?
기름차가 아주 우리 대놓고 쓰는.
저거 어제도 윙윙이 걸로 뚫더만.
예, 예.
네 시에 뚫기로 했어요. 공부하실래요?
아, 이거, 이거. 예, 네, 네 시에.
예, 예.
예.
지금 얼마야, 시간?
사십 분, 사십 분. 좀 이따.
아미리도
네, 단단한 방이고.
어,
아이고, 나 어제, 어제 돼질라게 먹어가지고.
음, 햇빛만, 햇빛만, 여기.
뭐, 뺑뺑 반도 그래도 괜찮네.
사실 얼마 안 돼요.
아니, 아니, 어제.
지하 일 층에서 일 미터 오십 분.
아, 그 이 건물 지하에.
예, 예. 어? 그래가지고 저희 공부가 치우고, 치우면 지상층이라고.
아, 진짜. 전장, 성남.
그 건축 사람.
성남, 성남.
그런 거 아니면 안 된다. 법에 안 맞는다.
아유, 오늘, 오늘은
우리도 안 맞는다. 들어가면 우리 지상이 되버려.
야, 왜?
뭐야, 옥상에 방수만 해서. 그냥 내가 방수를 무는 거지.
아, 그런 거 없어. 야, 너 그 어떻게 됐냐?
그냥 이 시작해놓고 난공사가 되었어요.
그래.
그냥 쿵쿵 코코에서 하시는 건 뭐.
야, 나오라 그래.
이게 좋은 게 있어야 멀쩡한데. 아웃 됐다고 해. 아웃. 난, 난 그거.
일 년에 몇, 몇 군, 이런 시공을 몇 개 나와서 일 년에.
보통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합니다.
에휴, 그거 맨날 바로 죽는 거지 뭐.
외국에, 외국까지.
객을 해서 좀 소음이라든가 진동을 줄여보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민 한 분이 조금 계시는데 오늘 시험 시공은 두 번을 합니다. 첫 번째 누르고 그 다음 한 삼 분쯤 뒤에 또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그 아주머니 필히 참석하시도록 하고 지금 당장은 바로 정확히 십 초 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안으로는 들어오지 마십시오. 여, 여기 데드라인이니까.
아, 일단 사진부터 하나 찍고 와. 찍고 와.
예, 예, 찍고 오십시오, 그럼. 예. 제가 카운트다운을 오, 사, 삼, 이, 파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도록 하고 저 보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제일 회를 하고 이 회는 저 삼 분 뒤에 하고요. 오늘은 이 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준비. 오, 사, 삼, 이, 일, 파쇄. 예, 그, 그 정도입니다. 또 삼 분 뒤에 또 요, 요 똑같은 모습 또 보여주겠습니다. 두 번째가 오늘 마지막입니다. 자, 자 보십시오. 저 흰 주머니 있는 대로 보시면 됩니다. 오, 사, 삼, 이, 일, 파쇄. 네, 이상입니다. 요 정도입니다. 됐죠? 자, 오늘 바쁘신 시간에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비싸다. 비싸다. 두 번에서 시청, 저, 오늘로 한 건데. 예.